세종특별자치시에 위치한 국립세종도서관. 남녀노소 불문하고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도서 7만 5천 권, 비도서 8천 종, 연속 간행물 380종 등 방대한 자료를 가지고 있으며 도서뿐 아니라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제2의 문화공간이 국립세종도서관. 이곳에서 어떤 문화를 접할 수 있을까 한번 저희가 찾아가 보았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레오니오니 선생님에 대해서 수업 프린트물 받으셨죠?
오늘의 문화 프로그램은 오감 만족 엄마표 그림책 놀이.
파랑이와 노랑이.
아이들에게 더 재미있는 교육을 해주기 위해 엄마들이 모여 수업을 듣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넘겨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파랑이와 노랑이. 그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아이에게 그림책을 똑같은 이런 제목의 책이 있다면 어느 책을 권해주고 싶으세요? 아, 저희는 그림책 놀이에 대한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림책이 뭔지, 그다음에 우리가 그림책을 선택할 때 어떤 그림책을 선택하면 좋을지, 그러면 훨씬 그림책을 이해하는 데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작가 선생님에 대해서, 그다음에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뭐냐, 이런 것도 파악하게 되는 시간이라 다방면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로 줄여서 만들었어요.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적용하여 직접 책을 만들어 오신 어머님도 보였는데요.
그래서 오려가지고요. 애한테 마음껏 이렇게 이거는 면봉으로도 하고 그 우리 면봉 있잖아요.
아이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면봉을 이용한 놀이책이네요.
면봉으로 물감 찍어서 그러니까 이건 어린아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마음대로 하라고 하거든요.
제가 볼 때 저 선생님은요, 그냥 으뜸의 어미를 한번 보자마자 이거 해야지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강의가 끝나갈 무렵까지 집중하는 엄마들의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왜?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더 좀 더, 아까 얘기하셨죠?
제가 집에 가서 아이한테 좀 해줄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오.
네.
선생님 이따가 이거 선생님들한테 소개 좀 해주세요.
책을 읽어줄 때 책을 고를 때나 또 이제 놀이할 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선생님 말씀 생각해가지고 읽어줄 때도 아, 거기 포인트를 좀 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눈 스티커를 붙이셨네.
네네.
네.
저희 딸은 동화책이 좋아해요.
아, 예.
그래서 그냥 아시다시피 저는 한국 사람이 아니지만 근데 한국 방식, 생활하는 방식, 아예 교육하는 방식은 중국에는 좀 틀려요.
매 시간마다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적은 도움이 좀 줬어요. 아이들한테.
여러분들이 책을 보면서 이거 주제가 아니고 이거이면 더 좋지 않을까? 네, 옆에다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가지고 오셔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동화책을 볼 때 미처 보지 못하는 부분들이 참 많거든요. 그 동화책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알려주신 부분들이 참 좋아요.
이렇듯 국립세종도서관에서는 성인을 위한 프로그램뿐만 아닌 청소년들에게도 꿈을 향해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영화랑 다큐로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이어가고 싶고 특히나 이제 청소년들하고 같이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친구들이 자기 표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서 청소년들하고는 이제 미디어를 소통의 도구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 국립세종도서관하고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하고 같이 해서 이제 토요일 프로그램으로 같이 친구들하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학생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접해주기 위해 영화 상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강의실. 집중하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우리 잘 들어봅시다. 소연이는 어떤 시나리오를 설명해 줄지.
직접 만든 영상을 보여주며 자신들의 시나리오를 설명하는 한 학생.
미안해요.
알고 보니 그 앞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다 꿈이어갖고 이게 계속 이렇게 내용이 계속 반복되니까 그거를 악몽을 계속 꾸는 거예요.
자기 조의 시나리오가 뽑히기 위해 공약을 내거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저희 조는 다른 조와 다르게 투명한 영화를 만들겠습니다.
좋은 시나리오의 기준을 말해주는 선생님.
청소년들의 생각, 심리, 고민이 드러나는 작품에 큰 점수를 준다고 했어요. 얘도 미술부예요.
이어서 자신이 들어가고 싶은 부서를 택하는 학생들이 보입니다.
노아는
연기 거야.
미술부.
연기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기엔 아직 쑥스러운지 다른 역할보다 배우가 인기가 떨어지는 것 같네요. 반면에 인기가 많은 촬영팀.
촬영을 맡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렇게 팔을 다쳐가지고 촬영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젖세 바로 태양 선생님입니다. 태양 선생님 옆으로.
정해진 부서에 따라 교육을 받으러 흩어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미술팀 일어나 볼까요? 장소에 또 뭘 해야겠지? 꾸며야 되겠죠? 그렇죠. 그걸 누가 잘할 것 같아요? 이정훈 스텝, 시나리오가 정해졌으니까 스텝별로 다시 교육을 할 거거든요.
소품을 제작하는 미술팀. 시나리오를 구체화시키고 있는 연출팀.
이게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어, 포커스가?
처음 만져보는 카메라의 작동법을 배우고 있는 촬영팀.
이걸로 조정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MF.
아니지. 터치하면 돼.
영화 속 꽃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배우팀. 각자 맡은 역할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선생님들은 주변에서 멘토를 하고 친구들이 자기 의견을 일단 계속 표현을 했고 이거를 어떻게 같이 주제를 가지고 만들었으면 좋을까 계속 이야기를 했었어요. 친구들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게 지금 뽑힌 게 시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 네, 실제로 저희 친구들이 3월, 4월부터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해왔는데 4월에 시험 끝나고 와서 중학생들이 엄청 슬퍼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풀고 갔어요. 성적하고 다르다, 괜찮다, 성적이 꼭 다는 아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를 아까 보니까 주제에서 가장 많은 호응을 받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나고 다시 모인 사각사각 사춘기 메들리팀. 이번 주에 할 일은 스토리보드 작성, 콘티 작성, 그리고 첫 촬영. 더하여 성공 기원을 바라는 학생들의 마음을 담은 작은 고사도 지낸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아가 그림 설명을 조금만 해주세요. 네, 삼류대라는 표현은 좀 안 좋.
근데 주인공은 이 상황을 이해 못하고
며칠 후 기말고사. 여주인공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제 편의점에서 술을 마십니다.
근데 우리 두 번째 장면 넘어가기 전에 첫 번째 장면에서 어느 편의점에서 찍을 건가요? 첫 번째 장면에서 배우가 몇 명 나와요?
저요! 한 명! 아, 두 명!
촬영 전 카메라의 사용법을 다시 한번 숙지하는 촬영팀 학생들의 모습과 배우들의 더욱더 빛나는 연기를 위해 분장 준비를 하고 있는 미술팀, 그리고 분장 중인 배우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음향팀. 이어 슬레이트 치는 방법과 찍을 샷을 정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선생님 버스트샷 해가지고 선생님 대사를 할 거예요.
전학생이 왔다.
부끄럽게 왔어.
전학생이 잘 지낼 수 있게 너희들이 도와줘라.
배우가 배우 팬처럼
이제 본격적인 첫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 최종 준비와 리허설을 거치는 학생들.
씬 1, take 1.
이 장면 안 보여요. 지금 몇 시인데요? 액션!
저게요?
1, 4, 1.
이 씬 제가
그렇지. 점점 세분화되는 거야. 알겠지?
모든 준비를 마치고 슬레이트를 들어올려 첫 촬영에 들어가는 학생들.
오늘의 세트로 촬영한 거니까 옆 교실로 갑시다. 다음 주에는 1시부터 몇 시? 7시.
스토리보드 같이 스태프들하고 공유하고 이제 crank-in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과자를 가지고 무사고를 기원하고 영화 잘 되길 기원하는 미니 고사를 진행.
무사히 첫 촬영이 끝나고 앞으로 있을 촬영의 안녕과 대박을 기원하는 고사를 지내기 위해 준비를 해온 선생님과 사춘기 메들리 팀 학생들.
청소년들의 꿈과 창의력이 빛나는 사각사각 사춘기 메들리, 그들의 메들리가 널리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세종 국립도서관. 오늘도 이곳에서 아이를 위해, 부모님을 위해, 자신의 꿈을 위해 꿈의 계단을 밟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이 원하는 곳에 닿기를 작은 진심으로나마 기원해봅니다.